국민 여러분이 해내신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새로운 역사를 쓰고 계시는 것입니다.
어서오세요. 이곳은 어, 부평 구청 이 층 더민주당 경기도당 박부용 교육연수원장 초청 당원 토론. 그러니까 화면이 약간 삐뚤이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대한민국 국민이 얼마나 위대한가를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꼭 눌러주세요.
세계, 온 세상에 보여줍시다, 여러분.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아, 짐벌봉이 고장 나가지고 제대로 화면이 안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양지 부탁드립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윤석열 대통령은 대한민국 대통령이 아닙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박안수 육군 참모총장을 계엄사령관으로 임명했습니다.
국회와 지방의회, 정당의 활동과 정치적 결사, 집회, 시위 등 일체의 정치활동을 금한다. 모든 언론과 출판은 계엄사의 통제를 받는다. 영장 없이 체포, 구금, 압수수색을 할 수 있으며 계엄법 제십사 조 벌칙에 의하여 처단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새로 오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꼭 눌러주세요. 바로 새로 방송 방영하고 있으니 많은 시청 바랍니다.
시청자분의 가로방송과 세로방송
야간 투시경과 단검, 국회의원 기관 단속으로 무장한 계엄군이 국회 본청 진입을 시도했습니다.
시청하기 편한 걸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력부대는 칠공칠 특수임무단으로 확인됐습니다.
어, 방호국님 아까도 시청해 주시더니 이번에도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고맙습니다.
재석 백십일 명, 찬성 백십일 명으로서
어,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
진정한 민주국가, 민주공화국 대한민국을 함께 만들어 갑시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심하십시오, 여러분.
요, 요. 민주당 경기도당 대변인 오세진입니다. 함께하지 못합니다.
정말 뜻깊은 정말 뜻깊은 자리입니다. 저희 박구용 교육연수위원장님께 하나가 하나가 돼서 뭉쳐서 당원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 다음.
아, 추석이, 추석이 한 설 명절을 지나면서, 한 설 명절을 지나면서 우리가 새로운 미래를 준비하, 우리가 새로운 미래를 준비할, 우리가 새로운 미래를 준비할 때가 됐다, 때가 됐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리해 주세요. 자리해 주세요. 주세요.
또 반갑습니다. 또 반갑습니다. 박구용 교수님께서
타개하고 이겨내서 민주정부를 저희가 꼭 성취해내는 그런 어, 희망의 박수가 되고 각 이, 각 이 지역에 계시는 의, 지역에 계시는 의, 이 도의원, 이 도의원님들, 시민.
안녕하세요.
열심히
늦은 밤에 반대한다 그러면 이렇게 드시면 돼요. 알겠죠? 예, 반대한다. 자, 철학자를 밤에 만나니까 그래서 헌법재판소에서 인용된 그 다음 날부터 나만의 이걸 나식으로 변형시켜야 돼. 나만의, 특히 여기 선출직 인공지능 미쳤을까 안 미쳤을까요? 벌써 철학자를 만나니까 불길해요, 유쾌해요. 그럼 공화국에 대해서, 그럼 공화국에 대해서, 그런데 정확히, 그런데 정확히 공화국 그 내란이에요. 사실은 여기서 해요? 여기서 해요? 아, 여기서 움직여. 아, 여기서 움직여. 사고 싶어요? 안 사고 싶어요? 근데 왜 그런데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갑자기 눈물이 쏟아지는 거예요. 어, 둘이 부둥켜 울었어. 아무튼 그랬는데 그 예수영 선생님이 그날 저한테 문자 보내셨는데, 예, 네, 이 책도 들고 오신 분도 있네. 예. 이 책은 방금 내란, 내란이 일어나고 나서 첫 번째 탄핵이 실패한 날, 그 다음에 제가 광주로 내려가서 열흘 동안 쓴 책이에요. 열흘 동안, 예. 열흘 동안 연구실에서 밥 시켜 먹고 잠도 연구실 자고, 예. 그렇게 쓴 책인데요. 어, 제가 그런 생각했어요. 교수는 제가 오래전에 그런 걸 연구했거든요. 변절자들은 왜 변절하는가? 민주당에서도 변절하는 사람 많죠. 변절자는 제가 어릴 때부터 제가 국회에 가서 국회에서 국회에서 얘기를 했는데 이렇게 신문에 나왔더라고요. 자, 우리 지금 현 상황에서 우리가 지금 이렇게 모여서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그나마 희망을 이야기할 수 있는 가장 큰, 그래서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자, 옷 좀 벗고 갈게요. 더워서 안 되겠어요. 집중이 안 돼요. 제가 우리 누굴까? 아까 말한 대로 열흘 동안 연구실에 앉아서 이것저것 다 생각해보고 연구도 하고 책도 쓰면서 느낀 건데 그건 누굴까? 어쨌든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날, 그러니까 탄핵이 실패한 날, 실패한 날 밤에 제가 국회, 당시에 국회 안과 바깥을 왔다 갔다 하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제가 국회 출입증이 있어요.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어요. 너무 궁금하니까. 아니, 영향력은 없지만 궁금하니까 왔다 갔다 한 거예요. 그러다가 다 끝났어요. 이제 안 된다고 다 돌아갔어요. 아무도 국회 안에 없을 때야. 이제 우리. 그런데 바깥에 새벽 세 시.